자, 이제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datum 표적에 대한 도시 방법이고요. 자, datum A는 datum A1, A2, A3에 의해 결정이 되었고, datum B는 datum 표적 B1, B2에 의해서 설정이 되었으며, datum C는 datum 표적 C1에 의해서 설정이 되었다라고 나오거든요. 즉 무슨 말이냐면 datum A는, 자, 이 부분 A입니까? 자, datum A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E1, 자, datum A는 여기 A1, A2, A3에 의해서, 즉 이제 기준면입니까? 자, datum이라는 부분은 어떤 기준면이나 어떤 기준선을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이 설정되었다라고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그림 상태로서는 잘 표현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자, A라는 datum 기호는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점이라든지 이런 포인트, 아니면은 선이라든지 또는 모서리 등에 의해서 datum을 지시하고 표시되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로 보겠습니다. 자, datum에 대한 설정 표시 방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구의 중심, 자, 우리는 구의 중심에도 datum 기호를 표시할 수 있고요. 또는 원의 중심에서도 datum에 대한 기준이죠. datum 기준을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A, B, C는 datum이 점이고 D와 E는 datum이 선일 때, 그리고 F와 G는 평면일 때를 나타낸다라고 나와 있는데, 아마 첫 번째 나와 있는 datum이 점일 때는, 그죠? datum이 점일 때는 요 위에 거 A, B, C라고 나와 있는데, 위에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datum이 점일 때입니다. 구의 중심이나 원의 중심에서도 기준을 잡을 수 있고, 두 번째는 datum이 선일 때네요. datum이 선일 때는 구멍의 축선이나 또는 축의 축선, 구멍의 중심 같은 경우라든지 축의 중심은, 구멍과 축은 눈에 보이지 않는 중심선이 있으니까 그 선을 기준 잡아서 datum을 표시한 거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 부품의 표면, 그리고 두 개의 표면 중심의 두 개의 표면 중심의 평면을 잡았기 때문에 datum이 평면일 경우에 지금처럼 표시가 된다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datum을 설정할 때는 점, 그리고 선, 그리고 평면에 대해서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체크가 다 됐으면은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하공차입니다. 자, 위에 글자가 약간 오타났는데, 자, 이제 요거는 이제 기하공차거든요. 자, 기하공차와 관련되는 종류와 기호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국산업표준규격, 한국산업규격, 우리 KS 규격이죠. KS 규격의 B, 자, B라는 부분은 기계 분야입니다. KS 기계 분야에 표시가 되어 있고 ISO 관련 규격과도 일치가 되는데, 자, 적용하는 형체를 보게 되면은 뭐 단독 형체 또는 뭐 단독 형체 또는 관련 형체, 그리고 관련 형체라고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은 단독 형체 같은 경우는 그냥 뭐 형상 하나의 형상에 대해서 우리는 기하공차를 보는 거고, 관련 공차라 그래서 뭐 자세라든지 위치라든지 뭐 흔들림 같은 경우는 다른 어떤 형상을 기준으로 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점이나 선이나 평면에 대해서 기하공차를 적용하는 거죠. 자, 모양 공차는 기준 없이 현재 사용자가 설정한 부분에 대해서만 공차를 주는 거고, 관련 공차 밑에 있는 세 가지는 어느 한 두 개 이상의 모양 공차는 형상 하나에 대해서만 공차를 주는 거죠. 그런데 관련 공차는 어떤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두 개 이상을 하나를 기준해서 또 다른 부분을 기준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두 개의 형상을 기준으로 해서 기하 공차를 표시하고 적용하고 지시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독 형태와 관련 형태가 있는데, 거기서는 공차의 종류는 모양 공차가 있습니다. 자, 모양 공차는 우리가 뭐 진직도에 대한 공차, 그리고 평면도, 진원도, 원통도, 선의 윤곽, 면의 윤곽이 있으니까 이 내용들에 대한 종류 부분과 기호를, 자, 특히 이제 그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한 캐드라든지 도면에 각종 기호로 들어가니까 그 기호에 대한 모양을 한 번 더 파악을 해주셔야 되고요. 아래쪽에 보니까는 자세공차가 있습니다. 자세공차에는 종류가 평행도, 직각도, 경사도가 있고요. 그거에 대한 기호, 자, 기호도 눈여겨보셔야 되고, 자, 위치 공차에는 위치도, 동심도, 대칭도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기호도 잘 파악을 자, 위치 공차에는 위치도, 동심도, 대칭도가 있으니까 그 공차에 대한 종류와 기호를 잘 파악을 하시고, 흔들림 공차에는 원주 흔들림과 온 흔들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주 흔들림일 때는 화살표가 하나만 표시되고 온 흔들림도 같은 경우는 화살표가 두 개로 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세 공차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평행도, 직각도, 경사도가 있고요. 위치 공차에는 위치, 동심, 대칭도가 있다라고 뭐 그거까지만 잘 체크를 해주시고, 옆쪽에 있는 기호, 자, 어떤 기호가 어떤 종류로 쓰이는지에 대한 그 매칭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 내용이 어떻게 보면은 좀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제도라든지 캐드에서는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가 약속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약속된 작업이 공차에 대한 종류와 기호, 자, 이렇게 표시를 했고, 이 약속은 KSB 0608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으니까 누군가 여러분들은 이제 이 표를 기준으로 해서 도면 작업을 하고 설계라든지 개발 작업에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다시 한 번 더 체크하고 메모하고 한 번 더 눈여겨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체크가 다 됐으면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기하공차를 부과하는 기호입니다. 기하공차를 부과하는 기호인데, 자, 밑에 있는 글자는 기하공차를 도시할 때 부수적으로 사용하는 기호는 표와 같습니다. 그래서 기호란의 문자 및 수치는 M하고 P하고 M입니까? PM을 제외하고는 한 보기를 나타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표시공차 볼게요. 표시하는 내용은, 자, 표시하는 내용과 기호를 보면은 공차 붙이 형태, 즉 공차가 붙어 있는 경우에 직접적으로 표시할 때는 화살표로 표시를 하고요. 기호 문자에 의해서 표시될 경우에는 지금처럼, 그죠, 화살표인데 위쪽에 또 다른 선이나 문자가 표시되네요. 그리고 datum 같은 경우에는 datum을 직접적으로 표시할 때는 삼각형만 나오는데, 기호 문자에 의해서 표시된 경우에는 위쪽에 뭐 ABC라는 뭐 알파벳, 즉 그거에 대한 즉 그 datum 기호라든지 문자에 대한 우리는 꼬리표라든지 이름표를 달아주는데, 그 이름표가 바로 뭐 A하고 B하고 이런 기호들입니다.
그리고 datum 타겟 기입들을 표적으로 할 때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표적을 표시하고요. 그리고 이론상으로 정확한 치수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론상으로 정확한 치수는 우리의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그죠? 숫자 바깥쪽에 사각형 테두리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론적으로 정확한 치수다 라고 체크가 됐고요. 자, 돌출 공차 영역은 P, 그리고 최대 실체 공차 방식은 뭐 M, 물론 다른 부분도 많긴 하겠지만 여기서는 기하 공차에 부과되는 기호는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하 공차를 표시할 때 부수적으로 사용하는 기호인데, 자, 기호의 문자 또는 수치는 P와 M을 제외하고 한 보기로 나타낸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P와 M은 어떤 부분입니까? 자, P와 M은, 자, 그죠? 기호죠. 우리 기호일 때는 뭐 A, B, C, D 이런 기호를 주는데, P하고 M 같은 경우는 이미 다른 쪽에서 결정이 되어 있으니까, 즉 돌출 공차 영역을 P라 그러고 최대 실제 공차 방식을 M이라 그러는데, 그거에 대한 기호 방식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서 나름대로 정리하고 한 번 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나름대로 체크가 다 되었다 그러면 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차틀을 표시하는 기호 방법입니다. 조금 전에는 이제 뭐 공차에 대한 datum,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도면 작업하고 가공 작업을 할 건지 기준이 되는 datum을 나타냈다 그러면, 이번에는 공차와 관련되는 tolerance 값이었죠. 아까 제도 시간, 우리 캐드 시간에 작업했던 tolerance 기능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공차 기입에 대한 틀을 보면은, 자, 첫 번째 칸, 그저기 이렇게 칸이 세 개로 분류되어 있는데, 첫 번째 칸에서는 공차 종류에 대한 기호를 나타냅니다. 즉 앞에서 보셨던 어떤 겁니까? 앞에서 보셨던 진직도, 평행도, 진원, 원통, 선의 윤곽, 면의 윤곽, 평행, 직각, 각도 등과 같은 이런 기호, 옆쪽에 있는 기호를 지금과 같이 표현한 거고요. 이렇게 지금은 공차들에 대한 기호를 표시한 거고, 두 번째 나오는 부분에서는 공차값을 나타내죠. 실질적인 공차값을 그 한계에 대한 부분을 나타내는 거고, 세 번째 나온 부분이 바로 그 datum을 지시하는 기호입니다. 즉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어떤 공차가 얼마, 어떤 부분이 얼마만큼의 크기로 공차가 적용되는지를 나타내는 게 이제 기준. 자, 기준 나타내죠.
예, 그래서 기하 공차의 종류와 공차값을 기입하기 위해서는 직사각형의 틀을 직사각형 틀 안에 공차 기입을 하고, 이 표시 방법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이렇게 기호라든지 문자로 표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네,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은 기하 공차의 종류와 공차값을 기입하기 위해서는 사각형의 틀을 만들고 그 틀을 공차 기입 틀이라고 부르는데, 표시 방법에는 이 공차 기입 틀을 두 구획 또는 그 이상으로 구분하여서 공차의 종류를 나타내는 기호, 공차값, datum을 지시하는 문자 기호 순으로 왼쪽에서부터 차례대로 기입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 번쯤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공차 기입 틀을 표시하는 방법인데, 자, 선과 면 자체에 직접적으로 지정하는 경우에는 조금 전에 보셨던 공차 기입 틀을 면이나 선에 직접적으로 입력할 때는 지금처럼 화살표를 기입합니다. 바로 면이나 선이죠. 바로 직접적으로 입력할 때입니다. 그래서 선 또는 면 자체의 공차를 지정할 경우에는 A 그림과 같이 치수선의 위치를 명확하게 피해서, 치수선과 헷갈리면 안 되니까 치수선하고 헷갈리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피해서 외형선의 연장선 또는 B와 같이 형태의 외형선 위에 지시되는 화살표를 수직으로 그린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뭐 치수선하고 헷갈리지 않을 정도로 치수선하고 중복되면 안 되니까 그거만 피해서 공차를 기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공차를 기입하는 또 다른 방법에 대해서는 치수가 지정되어 있는 형체의 축선 또는 중심면에 공차를 지정할 경우에는 치수의 연장선이 공차 기입 틀로부터 지시선이 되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형체의 축선 또는 중심면에 지정을 할 경우에는 지금처럼 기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같은 방법으로 공차 기입 틀에 대한 도시 방법입니다. 즉, 공통인 축선 또는 중심면에 지정을 할 경우에, 즉 공통되는 축이라든지 중심선을 지정할 경우에는 축선 또는 중심면이 공통인 모든 형체의 축선 또는 중심면에 공차를 지정할 경우에는 중심선의 수직으로 공차 기입 틀로부터 지시선에 대한 화살표를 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화살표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축선 또는 중심면이 공통인 모든 형태의 축선 또는 중심면에 공차를 지정할 경우거든요. 요거 한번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공차기입틀에 대한 부분입니다. 즉 여러 개의 형체에 공동으로 형체를 지시할 경우, 즉 공차기입틀은 하나인데 이 공차기입틀이 여러 군데 동일하게 들어간다 그러면 이거죠. A 그림과 B 그림처럼, 그래서 여러 개의 떨어져 있는 형체에 같은 공차를 지정할 경우에는 A와 같이 공통의 공통기입틀로부터 끌어낸 지시선을 각각의 형체에 분기하여 되거나 B와 같이 각각의 형체를 기호 문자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즉 공차기입틀이 같이 공통으로 쓸 때는 지금과 같은 그림으로 표시를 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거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체크가 됐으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datum에 대한 도시 방법에서 첫 번째 기본 형태거든요. 즉 datum을 지시하는 기호 문자는 영어의 대문자를 정사각형 안에 둘러싸고 이것을 datum이라고 표시를 하는데, datum의 삼각기호를 지시선에 의해서 사용하고 연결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datum을 지시하는 기호는 영문자로 우리 캐드에서 우리 앞전 시간에 캐드 작업에서 이 부분을 한번 확인했었는데, 자, 기준되는 문자는 영문자로 사용을 하고요. 거기에 따라서 바깥쪽에 테두리, 사각형 테두리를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우리 그 리더 LEAD였습니까? LEAD. 즉 지시선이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화살표를 색깔이 들어간 삼각형이나 또는 색이 없는 삼각형 형태로 변환을 시켰는데, 그런 내용들이 datum에 대한 기본 형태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어차피 캐드에서도 이런 작업을 한번 작업을 했으니까 아마 쉽게 요거 캐드에서 어떻게 작업하는지는 아마 파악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갈게요. 자, 이번에는 datum의 형체선이 선이나 면일 때 Datum의 형체선이 선이나 면을 뗀데 선 또는 면 자체에 datum 형체가 있을 경우에는 형체의 외형선 또는 외형선의 연장선 부분에 가는 선 위치에 기호를 붙입니다. 그래서 datum 기호는 뭐 원칙적으로는 뭐 따로 없지만 뭐 그냥 A번 같은 경우는 형상 바깥쪽, 즉 외형선에, 형상의 외형선에 지금처럼 datum 기호를 입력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게 여의치 않다 그러면 지금처럼 치수 보조선 위에 우리는 그 datum 기호를 입력해도 된다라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방법과 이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를 도면 상태에 따라서 적절하게 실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페이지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datum 기호를 표시할 때 어떻습니까? Datum이 지정한 축 직선 또는 중심 평면일 때 A와 B 부분입니다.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원통, 자, 사용자가 원통을 지정하면은 그 원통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중심선이 선택된다라고 앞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왼쪽 위에 있는 그림은 원통 형상의 바깥 지름을 선택하거나 또는 taper가 져 있는 taper의 원통면을 선택을 하더라도 얘네들은 중심선이 선택된다. 그러면은 아래쪽에 있는 그림도 마찬가지죠. 아래쪽에 있는 그림도, 그죠? A와 B에 대한 그림은, 아래쪽에 있는 저기 A와 B에 대한 그림은 그 원통에 대한 중심선이 설정된 거니까 실질적으로 치수가 지정되어 있는 형체의 축선, 축직선 또는 중심 평면이 datum인 경우에는 치수선의 연장선을 지시선으로 기입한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요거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작업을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